코 팔려다 말았대요. 오. 안녕. 우리는 신혼여행 가요.
근데 니 그거 하나 유튜브가
아니, 집에서 하는.
브이로그 하나?
집에서 편집하고 집에서 혼자 보는. <laughs> 이거까지 못 가지고 자, 우리 짠하자. 짠한 거 찍어주세요.
네. 짠. 결혼 축하해.
아, 고마워. 너희 무섭다. 얼굴이 안 보여가지고 까맣다. 너희 왜 이렇게 하고.
맛있게 생겼다.
오늘 많이 힘든가요?
네.
얼굴은 안 찍겠습니다.
죽을 것 같아요. 우리는 부산 힐튼 가는 중.
힐튼 멤버.
따라라란따, 따라라라라라. <laughs> 신발 벗었다 갑자기. 이 신발 안 벗잖아.
한국인이잖아.
와, 와. 여보. 바다 이거 산 보면서 이렇게 욕조 앉아서.
좋네.
아. 네, 요거 10개까지. 아, 이거 그거다. 초콜릿.
극혐띠. 안녕하세요. 제 취미가 책 읽는 거거든요. 가끔 이런 곳에서 시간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바람 때문에 그렇다 좀.
안녕.
뭔가 해서 찾아본다.
페로몬을 검출하고 수컷이 발톱으로 피부를 긁습니다. 페로몬으로 성별과 나이를 가늠할 수 있죠. 이제 혀로 냄새를 확인합니다.
웨이팅 괜찮아?
안녕하세요. 네. 어, 난 좋아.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여기 보이잖아.
한 데도 좀 있다.
응, 자리 좀 있네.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뭐 하신다고요?
아, 물 마시고 싶어가지고.
아무도 못하겠어. 구경하고 싶다.
랜덤하게 씹히는 이 식감.
안녕하세요, 강나진입니다.
이 식감이 최고죠. 부드럽다가 쫀득했다가 끈적했다가 꼬돌했다가 하는 이 랜덤적으로 씹히는 식감에 한 잔, 또 한 잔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침 커피를 먹고 있는데요. 여기 힐튼 케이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좋았습니다. 이번.
웃기지?
응?
블로그 보니까 직접 굽더라고. 망했어.
저녁 때는 부산하고 거의 김치랑
오늘은 아울렛에 왔어요. 아울렛 구경해봅시다.
화이팅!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버리면 햄퍼스 걸어가라.
신부님만 앞으로 한 발자국. 네, 신부님도 준비됐나요?
네.
높이 부를까요? 최대 높이.
높이.
뽀뽀하고 계세요, 지금 뽀뽀. 자, 친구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